네, 이육사 문학관에는 그 육사 선생님의 그 소중한 재산이 하나 있습니다. 그것이 뭐냐면 육사 선생님의 그 친필인데, 그 친필이 문화재청에서 지정한 문화재 등록 713호로 등록되어 있는 문화재입니다. 편복이란 시의 육필 원고입니다. 이 편복이라는 시는 제목에서 이야기했듯이 박쥐라는 뜻인데, 이 암울했던 일제강점기에 그 동굴에서 기생하는 그 박쥐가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시대에 해방을 꿈꾸고 독립을 꿈꿨던 그런 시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친필은 이육사문학관에서 소장을 하고 있지만 육사 선생의 독립정신이나 육사 선생님의 어떤 문학정신이 깃들어 있는 아주 소중한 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큐를 넣어야지.